오늘은 11월 11일 영동군 양산면 영국사 천태산을 올라왔습니다. A코스 등산로입니다. 저 밑에 보이는 은행나무가 아주 작게 보입니다. 맑아서 멀리 덕유산도 보입니다. 저 좌측에는 속리산이 보입니다. 속리산입니다. 저 멀리 민주지산과 삼도봉, 각고산이 보입니다. 저쪽 뒤쪽은 덕유산입니다. 영국사 사찰이 보입니다. 천연기념물 234호 영국사 은행나무입니다. 오늘은 11월 11일 농업인의 날로 기념하는 날이기도 합니다. 날씨가 맑아서 멀리 있는 산들도 잘 보이고 아름다운 단풍도 볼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. 영국사 은행나무를 보고 있습니다.